다같이 기동하기 힘든 맵이면 기동하기 힘든 애도 살아나겠지. C는 버리고 C 갈 시간 없어. 담배. 아, 담배 다 피셨구나. 들어갔네. 아, 근데 문 열어도 덥다. 너무 덥다. 문 열어도. B로 가야 돼요? A로 가면 죽어, 구축함들. 이 맵에서. 후반부면 몰라도 초반부에 구축함이 A 들어간다? 죽여달라야. 초반 A맵이 진짜 함정인 게 구축함전에서 많이들 막 저거란 말이야. 아, B 치킨 가야지 뭐. 그 뭐냐, 통통배 끌고 가끔 A로 바로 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맵이 A로 가면은 저 그 상부 스폰 지역에서 위쪽 스폰 지역에서 서팀이나 동팀이나 다 보이는 맵이에요 이게. 이 미니맵 이게 안 맞아. 이게 높이가 낮아, 이거 섬들이 다. 그래서 처음에 A 가는 건 진짜 죽을 맛이야. SKR로도 내가 돌파를 실패했어. 거긴 SKR도 못 가, 저긴. 이거? 그래도 나름 정규 순양하면. 아니, 여기서부터 나한테 쏘는 애가 나오네. 5.0이니? 아닌데? 아, 와, 진짜 재장전 11초 사람 아니야. 이거 순양함 아니야. 아니, 경순양함 아니야. 씨. 무슨 6.1인치를 내가 원격소도 써야 되냐. 콤만단테가 왜 이리 많아? 아이고, 난리들 났다.
이건 처음 맞아보지, 무패사. 이게 더럽게 아프더라고. 나도 구축함 타면서 프랑스 준척함 맞아봤는데 더럽게 아프더라고, 아프긴. 봐봐, A로 못 들어간다니까? 이 알윈 이거 A 들어갔다가 지금 털리는 거 봐. A 들어가려 했다가. A 키러시네, 이게. 내가 다 죽여놨는데. <laughs> 키러시가 두 개요. 아휴. 이러니까 장전이 중요한 거지, 부포랑. 미국 5인치 빵빵 쏘는 애들이었으면은 이미 2kill 먹었겠다. 네? <laughs> 저기요? PT6네, 심지어 기본. 다같이 가보자 금방일창봉. 맞나? 이 노래도 이제 기억도 안 난다? 앞으로 가야 되는데 내 배는 느려 터졌네. 아이고, 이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야? 겁없이 나한테 포를 당기네. 아닌가? 내 뒤에 있나? 내 뒤에 아무도 없는데? 응? 임마. 아무리 그래도 난 순양함이고 넌 구축함이야.
아무리 그래도 내가 지연신간 고폭밖에 없는 독일 구축함한테 털리진 않겠다. 나이스. 넌 뭐니? 저기요? 그걸 왜 아내로 만들고 있죠? 그거 이미 다 죽었어. 아이고. 에이씨, 키러쉬도 못 봤네. 아무리 그래도. 아, 3등 못 들어가는 건 에바지. 아무리 그래도 자타빵인데. 뭐야 저건. 아, 밀지마! 나 포탑선에도 힘들단 말이야. 엘랑 감수성이 부족하시네요. 아, 진짜 끔찍하다. 155mm 연장 포탑을 돌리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시간이? 근데 진짜 프랑스 구축함 트리에서 포탑 선에 제일 빠른 게 독일에서 나포한 배인 거 생각하면 진짜 우울해진다. 마르소가 제일 빨라. 전 구축함들 중에서. 남들 다, 나머지 애들 다 4점 몇 초 이러고 있는데 혼자 10초인가 그래. 아니 10도인가 그래, 초당. 남들은 다 4점 몇 도 이러고 있는데. 나이스. 드디어 들어갔다. 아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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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나이스 유포. 어? 이번 포탑이 바로 나갔네. 위험하다 이거. 아이씨, 포탑 수리가 안 되잖아. 제가 5인치 자꾸 날려대니까. 미치겠네. 아니 포탑별로 날려내는 거 개꿀받네. 에? 모스크바가 어딨어? 아, 그니까 거기 A 가지 말라니까. 위험하다니까. <laughs> 거기 A. 나 위치가 이래가지고 못 가요. 내가 거기 갔을 때쯤엔 게임이 끝나지 않았을까? 나룻배놀이. 와, 위에서 레이더가 도는데 레이더 화면도 안 보여. 어, 뭐야. 잠깐만. 저거 아바이들 아니야? 와, 아바이들이네. 바보들의 대결 시작이다. 바보 순양함들의 대결 시작이다. 와그작. 순양함이라는 이름에 4인치 들고 다니는 놈이랑 순양함이란 주제에 포탑에 장갑도 없는 놈 싸움이 시작됐다. 이 세상 웅장한. 후. 그래도 4.0은 이기는구나 너.
그 독일 구축함이 왜 사이 껴서 뭐 얻어맞고 있니? 확실히 3등 들어왔다. 안정권이다 이건. 저거 탭 설정 확인해요, 선생님. 전체 탭이었다 방금. 컷. 얘네 왜 고폭탄을 날리지 영국이? 됐고, 나이스. 그래도 골에 순양하면 이런 값은 한다. 자타방에선. 오케이. 아, 얘도 딱 죽였을 각인데. 까비.